안녕, 안녕, 안녕.
한국어 가르치는 이쌤. 오늘은 모음 10개 중에서 여기 있는 5개만 먼저 공부해 볼게요. 저랑 같이 읽어봐요. 아, 야, 어, 여, 이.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? 아, 야, 어, 여, 이. 이번엔 좀 빨리 읽어볼게요. 아, 야, 어, 여, 이. 아, 야, 어, 여, 이. 다 기억할 수 있나요? 이번에는 제가 가리키는 글자를 여러분이 읽어보세요. 다 잘 읽을 수 있었나요? 그러면 저랑 같이 읽어볼까요? 아, 어, 이, 야, 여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저랑 같이 복습해 볼게요. 아, 야, 어, 여, 이. 아, 야, 어, 여, 이. 벌써 눈치채신 분도 있을 거예요. 모음에서 두 줄을 보면 Y 소리가 더 추가가 됩니다. 그래서 아, 야 이렇게 소리가 바뀌는 거예요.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? 아, 야, 어, 여. 자, 모음에서 두 줄을 보면 Y 소리를 추가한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세요. 자, 오늘은 첫 번째 5개 모음을 배웠어요. 다음 시간에는 이 아래쪽에 있는 모음 5개를 공부해 볼게요. 안녕!